이건 어떻게 하냐면 A, B를 포함 경, 결승에서 만나야 된대요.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A, B던 또는 B, A던 이렇게 돼야 되는 패턴인 거죠. 이건 이해 가죠? 그럼 A, B를 제외한 네 명 중에 두 명을 뽑고 두 명 중에 두 명을 뽑고, 일단 구분이 없잖아. 이게 A 시드, B 시드 이런 게 없으니까 이백분의 일을 해냈어. 그 다음 그럼 너가 두 명, 두 명을 나눈 거라고. 누군가 두 명, 두 명 이렇게 나눴어. 근데 여기다가 여기다 A 넣고 여기다 B 넣을 수도 있고 여기다 B 넣고 여기다 A 넣을 수도 있으니까 곱하기 이백을 해주는 거야. 그 다음 그 다음 예를 들어서 여기 뭐 일, 이, 삼, 사 있으면 그럼 너가 일, 이, A를 여기다 배치를 할 거거든? 그러면 셋 중에 한 놈만 여기 부전승에 올리면 되잖아. 한 놈만. 그러니까 몇을 곱해? 삼 씨 일을 곱해. 얘도 세 명 중에 한 명을 여기다 넣을 거니까 삼 씨 일을 곱해. 그럼 계산해주면 답이 나와요. 계산해주면 오십사, 오 번이 나옵니다.